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충북 제천 월악산 영봉에 오를 거예요. 영봉에 오르는 코스는 총 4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그중에서도 충주호를 멋지게 조망할 수 있다고 하는 보덕암에서 올라 영봉을 멋지게 조망할 수 있다고 하는 덕주사로 하산하는 코스로 왔어요. 자, 이제 제가 월악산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오늘의 코스를 소개합니다. 주차는 보덕암 주차장에 해요. 차례로 하봉, 중봉, 영봉을 찍고 덕주사 방향으로 하산, 마애봉을 거쳐 마애불을 구경하고 덕주사에서 콜택시를 이용 보덕암으로 원점회귀합니다. 콜택시 번호 참고하세요. 요금 35,000원, 대기 25분 했습니다. 보덕암 주차장 올라가는 길은 좁으니 조심해서 운전하세요. 보덕암 주차장 접수하며 토요일 오전 8시 이미 만차였습니다. 이 들머리부터 월악산 정상 영봉까지는 4.1km, 보덕암까지는 0.1km 남았어요. 주차장부터 보덕암까지는 몸풀 틈도 없이 처음부터 쭉 올라가요. 저 뒤쪽으로 보덕암이 보이는데 저희는 바로 영봉 쪽으로 올라가요. 이제 저희는 하봉 아래에 왔고 이제 하봉에 오르는 엄청난 계단길이 시작돼요.
와, 이제 하봉 전망대에 도착했어요. 이곳에서 보는 충주호가 정말 멋져요. 와.
우와, 와, 멋있다.
이제 산행 시작한 지 1시간 40분 만에 하봉 정상에 왔어요. 하지만 하봉 정상에서는 충주호를 조망할 수 없어요. 저 아래에 있는 전망대에서 멋진 view를 만끽하고 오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하봉에서 중봉으로 가는 길에 산행 리본 게시대가 있어서 저희 산행 리본도 이곳에다가 붙였어요. 저 뒤쪽으로 중봉과 영봉이 정말 멋지게 보여요. 그리고 저 멀리 주흘산도 보여요. 저 뒤쪽으로 바위 두 개 사이에 큰 돌이 껴있어요. 정말 신기해요.
진짜 아름다워요.
풍경이 정말 멋져요. 끝내줘요. 드디어 산행 시작한 지 2시간 40분 만에 중봉 정상에 왔어요. 중봉 정상에도 산행 리본 게시대가 있어서 저희 산행 리본을 붙였어요. 중봉의 view가 정말 멋져요. 영봉은 저 위에 있는데 계속 길이 내려가요. 이 영봉은 보는 각도에 따라서 다르게 보이는데 이 중봉 쪽에서 바라보는 영봉은 나무와 바위들이 많은 바위산으로 보인대요.
아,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저 위에가 이게 영봉 정상이에요. 와, 얼마 안 남았어요. 와, 드디어 산행 시작한 지 4시간 만에 월악산 영봉 정상에 왔어요. 영봉은 해발 1097m예요.
계단이 엄청나요.
이곳은 낙석주의 지역이라서 이렇게 지붕이 덮인 길을 따라가요.
평탄하고 걷기 좋은 길이 나왔어요. 그리고 바람도 엄청 시원하게 불어요. 우와. 영봉에서 덕주사에 가는 길에 나오는 헬기장에서 바라보는 영봉의 view가 정말 멋지다고 하는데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우와. 이제 마애봉에 도착했고 이곳부터 마애불까지는 매우 어려운 구간이에요. 제가 힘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와. 저쪽으로 영봉, 중봉, 하봉이 정말 멋지게 보여요. 가다 보니 엄청난 전망대가 나왔어요. 우와.
우와.
기암괴석들이 정말 멋져요.
우와, 진짜 멋있다.
길은 경사가 좀 있지만 그래도 국립공원답게 정비가 잘 되어 있어요. 이곳은 덕주사 마애여래 입상이래요. 이 마애여래 입상은 보물 제406호래요. 마애불부터 덕주사까지는 보통 코스로 걷기 편하네요. 오늘은 제가 8시간 동안 9km를 걸어서 충북 제천 월악산에 다녀왔어요. 보덕암에서 영봉 가는 길을 본 충주호반 view가 정말 멋졌고 덕주사 쪽으로 하산하면서 본 영봉의 기암괴석과 마애봉의 기암괴석이 정말 멋졌어요. 이 월악산이 멋진 곳을 한꺼번에 잘 보기 위해서 저희처럼 보덕암으로 올라 덕주사로 하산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뿌잉뿌잉!